정규직 비정규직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 김주영 아나운서입니다. 지난 십 일 사십이 차 단체 교섭에서 이 차 잠정합의안이 도출됐습니다. 해를 넘겨가며 이어진 단체 교섭인 만큼 이 조합원 동지들의 실망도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임금성과 정년 연장, 그리고 임금 피크제 등 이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것은 아쉬운 점입니다. 하지만 칠 대 집행부는 부족하고 모자라는 부분에 대해 이 차근차근 준비를 해서 남은 집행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 조합원 동지들의 뜻을 받들어 나아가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팔 일 지부 대회의실에서 운영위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하부영 지부장은 십칠 년 단체교섭 경과를 보고했으며 노동조합이 어려운 시기인 만큼 각 사업부 대표들에게 일칠 임담협 승리를 위해 집행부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부탁했습니다. 이에 운영위원들도 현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갈 것을 결의했습니다. 지난 팔 일 지부에서 현장조직의장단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하부영 지부장은 십칠 년 단체교섭의 쟁점과 투쟁 방향에 대해 현장조직의장단과 공유하면서 일칠 투쟁 승리를 위해 각 조직들의 긴밀한 협조를 부탁했습니다. 이에 의장단은 해를 넘기면서까지 이어진 임담협에 회사의 태도 변화가 없는 것은 조합의 위기라는 것을 충분히 공감하며 집행부가 요청하면 함께 힘을 모아가기로 했습니다. 지난 십 일 일공장 식당에서 특식 및 신메뉴 시연회가 있었습니다. 이날 공개된 신메뉴는 티비 프로그램인 수요 미식회에 나왔던 레시피를 재구성하여 만든 음식들로서 조합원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노동조합 후복실은 앞으로도 조합원들의 식사질 개선을 위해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지난 십 일 열사광장에서 십칠 년 단체교섭 결렬에 따른 전 조합원 결의대회가 있었습니다. 이날 하부영 지부장은 사측에서 추가 제시가 없다면 타결도 쉽지 않아 보인다. 하지만 조합원들의 뜻을 받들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집회가 끝난 후 지난 십 일 사십이 차 단체교섭에서 노사 간의 잠정 합의안이 도출됐습니다. 임금성은 기본급 오만 팔천 원 인상과 성과금 삼백 퍼센트, 그리고 재래시장 상품권 이십만 원을 포함한 삼백이십만 원으로 합의했습니다.
또한 완전 팔팔 주간 연속 이교대제 제도 도입을 올해 사분의 일 분기까지 시행하기로 했으며 고소고발 및 손배 가압류 철회, 해고자 한 명 복직, 그리고 비정규직 특별고용 삼천오백 명 및 촉탁직 우대 방안 마련, 정년 연장 협의 틀 구성 등에 대해서도 합의했습니다. 지난 구일 지부에서 전태일 노동대학 김승호 대표와 하부영 지부장과의 면담이 있었습니다. 전태일 노동대학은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계승하며 노동운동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제공하는 사이버 대학으로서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을 통해서도 학생들과 활발히 소통하는 곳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차 잠정합의에 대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또 칠 대 집행부에 대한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크다는 사실도 듣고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과 같이 저 자신도 착잡하고 허탈합니다. 작년에 마무리해야 할 투쟁이 해를 넘겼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일 차 잠정합의 부결 이후 해를 넘기는 파업투쟁을 해왔습니다. 일 차 잠정합의를 한 상태에서 이 차 재교섭은 한계가 분명했습니다. 해를 넘겨 파업을 했음에도 상품권 이십만 원이 파업임금 손실 보전도 안 된다는 비판이 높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파업을 해도 효과가 없다는 현실이 답답했습니다. 더 길게 파업을 끌고 가더라도 파업임금 손실은 커지고 그에 비례하여 성과는 커지지 못한다면 조합원들의 불신과 불만은 더 높아질 것을 우려했습니다. 부족해도 여기서 이천십칠 년 투쟁을 마무리하는 게 맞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파업투쟁의 한계, 교섭 전술의 한계, 준비가 덜 된 투쟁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 차 잠정합의 내용이 미흡해도 여기서 멈추고 이천십팔 년 새로운 투쟁을 준비해 나가야 합니다. 십 년 이상 그 한계에 봉착하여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현대차 지부의 투쟁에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합니다. 나를 따르라는 방식이 아니라 조합원 중심의 투쟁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이천십팔 년 투쟁, 그 방법을 지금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저에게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투쟁이라는 두 번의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차근차근 준비해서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투쟁에서는 반드시 성과를 내겠습니다. 이번 이 차 잠정합의안이 미흡하지만 조합원 여러분의 대승적 결단으로 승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일 차 잠정합의안이 부결되고 노동조합은 이 조합원들의 뜻을 받들어 성실히 교섭에 임했지만 사측은 재래시장 상품권 이십만 원과 해고자 복직 한 명을 추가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를 받지 않는다면 노동조합은 장기 파업 투쟁으로 회사와 큰 한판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결국 노동조합은 이 현실적 한계를 인정하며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선택을 했습니다. 조합원 동지들이 원했던 부분을 다 채우진 못했지만 그래도 주간 연속 이 교대 재검증과 수년간 해결하지 못한 고소고발 및 손배가압류 철회, 해고자 한 명 복직, 그리고 정년 연장 협의 틀 구성 등의 이 성과도 있었습니다. 십오 일 잠정 합의에 대한 조합원 찬반 투표가 있습니다. 칠 대 집행부는 오만 천 조합원들의 소중한 선택을 겸허히 수용할 것이며 조합원 동지들의 현명하고 냉철한 판단을 기대하겠습니다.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